핵문고 오 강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오십 쪽 펴시면 되고요. 이제 통서론에서 문법 요소 관련해 가지고요. 어, 특히 이제 상대 높임법의 등급 파악하는 거, 얘가 좀 지나치게 세부적이기는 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지는 않아요. 아, 그래도 외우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알아두시죠. 우리 왜 바로 앞 시간에서 상대 높임법 같은 경우에 높임과 낮춤의 단계를 다 포함한 거라고 했, 포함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크게 어, 높임과 낮춤, 격식체, 비격식체 이런 거 다 구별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격식체, 일단 의례적인 용법으로 쓰이고 심리적인 거리감 나타내는 거죠. 아주 높임의 하십시오체, 예사 높임의 하오체, 예사 낮춤의 하게체, 아주 낮춤의 해라체 이렇게 되고요. 요즘에는 이제 아주 높임, 예사 높임 이런 말들보다는 하십시오체, 하오체 이런 말들로 더 많이 표현을 하고요. 다만 이렇게 하다라는 용언을 기본형으로 해서 말투로 무슨 무슨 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요, 명령문에 쓰이는 말투를 가지고 무슨 체라고 하는 겁니다. 자, 복잡하지 않고요. 우리 외웠던 거 환기해 보죠. 어떻게 끝나요? 하십시오체 같은 경우는 니다, 니까, 그 다음에 십시, 시지요 이렇게 끝나죠. 그죠? 니다, 니까, 십시, 시지요 해가지고요. 이를테면 하십시오 명령문이고 하십시다 청유문 되는 거죠. 하오체는 어떻게 외웠어요? 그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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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뭡니까? 벽시, 구려 이렇게 해서 외웠죠. 그래서 갑시다, 합시다, 하는구려, 가는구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하게체 같은 경우는 그죠? 그죠? 냄새 나는가 이렇게 해서 외웠죠. 냄새 나는가, 왠지 냄새가 나서 욕하는 기분으로 외웠어요. 냄새 나는가, 개새 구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를테면 어, 하다는 많이 봤으니까 가네, 그 다음에 감세, 가나, 가는가, 가게, 가세, 가는구만 이렇게 되는 거고요. 해라체, 뭐 제 거북이 떠올리실 수 있죠. 아, 요즘 많이 컸어요. 자, 그래서 다냐, 니라, 그죠? 그 다음에 자는구나. 다냐니라 자는구나. 아, 갑자기 데려와서 보여드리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데 아, 그럴 순 없고 다냐니라 자는구나 해서 이를테면 간다, 그 다음에 가냐, 가니, 가라, 가자, 가는구나 등등 되는 겁니다. 다만 우리가 살짝 조심해야 되는 건 어, 청유문에서, 청유문에서 시지요. 예를 들면 함께 하시지요, 함께 가시지요 해가지고요. 제가 이제 무슨 말씀 드리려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청유문에서 시지요가 붙으면 얘는 뭐가 됩니까? 아주 높임의 하십시오체가 되는 거죠. 요거 두루 높임의 해요체로 착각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격식체, 뭐 격식을 덜 차리는 표현으로 친근하게 쓰이는 거죠. 그래서 두루 높임의 해요체와 두루 낮춤의 해체 있는데, 두루 높임의 해요체 같은 경우는 해에다가 높임의 보조사 요가 붙은 거기 때문에 다 요가 붙죠.
그죠? 그 다음에 해체 같은 경우는 결과적으로 종결어미 아, 어, 그 다음에 지가 붙는 형태죠. 그래서 뭐 가, 가지, 그 다음에 하 같은 경우에 해, 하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죠. 하에 아가 붙으면 하여가 되고 하여가 줄면 하여가 줄면 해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종결어미 아, 어, 지가 붙으면 이를테면 먹어, 먹지 이런 것들 다 두루낮춤의 해체가 되는 거죠. 그죠? 자주 나오지는 않는데 이런 식으로 출제되는 거예요. 오십일 쪽 보시죠. 상대 높임법의 등급이 다른 하나는 해가지고요. 어, 지금 보니까 일 번은 뭐 같아요? 지금 능가, 내, 새. 우리 왜 내나 새 나오는 게 뭐죠? 예사낮춤의 하계체죠. 뭐라고 했어요? 냄새 나는가 개새구먼 이렇게 <laughs> 욕하는 거 아닙니다. 예, 욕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가는가 여기 있네요. 그죠? 그죠? 그래서 요거 예사낮춤의 하계체고요. 그 다음에 왔다, 내 해서 요네. 예사낮춤의 하계체, 산책하 새 했을 때 요새. 그죠? 어, 예사낮춤의 하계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느덧 벚꽃이 지는 구려 같은 경우에 어 구려 같은 경우는 뭐예요? 그죠? 예사높임의 하오체 오오오 벽시 구려의 그 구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 번만 사 번만 예사높임의 하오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번은 다 예사낮춤의 하계체가 되는 겁니다. 그죠? 괜찮죠? 사실은 이제 하계체하고 해라체가 상대적으로 조금 어, 어미가 복잡해 보이기 때문에 이거 잘 정돈해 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열여덟 번째 출제 키워드입니다. 그죠? 자, 문법 요소 중에서 피동과 사동 구분하는 거예요. 기본적인 의미는 알잖아요. 주어가 동작을 당하면 피동, 그 다음에 주어가 남에게 동작을 시키거나 다른 대상에 어떤 작용이 일어나도록 하는 것을 사동이라고 얘기를 하죠. 물론 이제 기본적인 의미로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제 조금 시각적으로 금방 파악하려면 피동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자동사예요. 그래서 피동사 앞에 뭘 취하지 않습니까? 목적어를 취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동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타동사기 때문에 이 타동사 자체가 목적어를 취하게 되죠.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건 어, 피동임이 분명한데 의미상 기본적으로 목적어를 취할 수밖에 없는 거. 이 빼앗기다 뺏기다, 그죠? 깡패에게 돈을 뺏기다라고 했을 때 목적어 있지만 이게 깡패에게 돈 뺏으라고 시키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건 피동이에요. 그죠? 목적어 여부로 구별할 때 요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이거 새우가 먹혔다. 그죠? 당연히 피동이고요. 목적어 없죠. 그 다음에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였다 했을 때 밥을 먹게 하는 겁니다. 목적어 있으니까 사동이 되는 거죠. 시험에 나올 때는 어떤 것들이 나오겠어요? 그죠? 이를테면 우리 왜 피동 접미사도 이히리기가 있고요. 이히리기 사동 접미사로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테면 어, 피동사와 사동사의 형태가 이히리기가 붙어서 피동사와 사동사의 형태가 같은 걸 던져주고 얘를 피동이냐 사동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우리가 요령은 배웠어요. 한번 보세요.
해결의 실마리가 보인다. 지금 목적어 취해요, 안 취해요? 안 취하죠. 피동. 친구에게 사진을 보였다. 목적어 있으니까 사동이죠. 그 다음에 명태가 잡힌다. 목적어 없죠. 피동이고요. 그 다음에 돼지를 잡혔다. 그죠? 먹기 위해서 돼지를 죽였다는 얘기죠. 어쨌든 사동입니다. 목적어 있죠. 그 다음에 삼 번에 먼지가 날리다. 목적어 없죠. 피동이고요. 너무 쉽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종이 비행기를 날렸다. 이 날렸다가 목적어 여기 있네요. 이거 취하는 겁니다. 그죠? 이거 사동이고요. 그다음에 사 번에 안기다. 자, 그녀는 그의 품에 안겨서 해가지고요. 이 안겨서 앞에 지금 목적어 없습니다. 피동이고요. 그 다음에 엄마는 할머니 품에 아이를 안겼다. 목적어 있으니까 사동이죠. 그리고 오 번 예문 잘 보세요. 아낙네는 등에 업힌 아이를 추슬렀다. 여기서 이제 <laughs> 제가 이 예문 왜 보여드리냐면, 선생님 아이를 이라는 목적어 있으니까 이거 사동 아닙니까? 그러는데 <laughs> 우리 왜 이히디가 붙은 말이 목적어를 취하는지 안 취하는지 봐야 되는 거죠. 지금 이 문장에서 응용해 주세요. 이런 거는 좀 아이를 이라는 목적어는 추슬렀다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업힌 아이, 아이가 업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피동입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 응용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누이는 내게만 아이를 업히곤 했다. 이 목적어는 업히다에 걸리는 거죠. 그래서 요거 사동이 되는 겁니다. 아, 알아두시고요. 보죠. 이런 식의 문제가 예전 문제 있었어요. 자, 다음 페이지 오십삼 쪽인데요. 사동 표현이 없는 것은 했을 때 지금 기, 리, 그 다음에 보이다의 이, 그리고 뭡니까? 뭐 있어요? 무거운 보따리가 어, 들려 있었다라고 해가지고요. 들다의 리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지금 접미사 다 확인되고요. 목적어 여부 따지면 되는데 지금 이게 목적격 조사가 명확하게 붙어 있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성분 따질 수 있잖아요. 목동이 양들에게 풀을 뜯기다 사동. 종이 비행기만 했을 때 종이 비행기를 날리다 사동이고요. 반지 마저 했을 때 반지를 유진에게 보여해서 사동이죠. 그 다음에 사 번 같은 경우는 보따리가 들려 해가지고요. 목적어 취하지 않으니까 이건 뭐가 되는 겁니까? 피동이 되는 거죠. 그죠? 괜찮으시겠어요? 한번 보시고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피동, 사동 구분하는 건 많이 어렵지는 않죠. 그다음에 오십사 쪽 보시면 여기부터 이제 한글 맞춤법 들어갑니다. 그죠? 지금 한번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총칙 보면서요. 총칙에 따른 표기 사례를 연결하는 거. 말 그대로 얘가 소리대로 적는 것이냐 아니면은 어법에 맞도록 적는 것이냐 이런 것들 파악할 수 있으면 되죠. 그죠? 일단 소리대로 적는 것은 표준어를 뭡니까? 소리대로 적은 거. 말 그대로 표기와 발음이 일치하는 거죠. 바다, 어깨, 양심했을 때 표기와 발음이 일치합니다. 이런 경우는 소리대로 적는 거고요. 어법에 맞도록 적는다라는 것은요. 이건 형태소 분석해야 되는데 그죠? 그 부분을 이루고 있는 형태소 각각의 원형을 밝혀 적는 겁니다. 이를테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요.
꽃에다가 이라는 조사 결합한 거여서 꽃이라고 발음이 나지만 적을 때는 꽃과 이 각각의 형태에서의 원형을 밝혀적고 있죠. 늙는 같은 경우도요. 그죠? 늙다에 늘기라는 어간에다가 는이라는 어미 붙어서 어떻게 소리 납니까? 늙는 이렇게 소리가 나지만 어간과 어미의 원형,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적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밭을 같은 경우도요. 그죠? 밭에다가 지금 을이라는 조사 붙어서 밭을이라고 소리가 나지만 밭을 각각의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파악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실제로 이런 문제들 나왔던 거죠. 보세요. 총칙 주고요. 소리대로 적되 어법에 맞도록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물론 여기에다 이제 해설까지 던져주고 있죠. 오히려 그 이천이십오 년 바로 내년부터 나올 문법 문제가 오히려 이런 형태로 출제가 될 겁니다. 어, 제가 올해 국가직까지만 이제 그 어, 올해 시험 강의를 하려고 해요. 국가직 대비 모의고사까지 하고 그때까지 뭐 이제 필요한 강의는 다 끝나니까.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합격하고 하시고 면접 보시고 어, 입직하는 거 기다리시면 되고, 저는 이천이십오 년 강의 준비할 건데 기존의 기출문제 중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형에 맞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제가 따로 정리할 겁니다. 하는데 뭐로 정리할지 지금 말씀드리면 제 강의를 보고 계신 여러 그 동료 강사분들께서 <laughs> 그 막강한 자본력을 동원해서 먼저 손댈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먼저 밝히지는 않겠습니다. 예. 어쨌든 저는 그 다음 달에 그 삼월 그 국가직 시험 전까지, 전까지 강의 마무리하고요. 저는 이제 그 이후를 준비하는 과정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에게 필요 없는 거고요. 자, 그럼 보세요. 지금 기역 같은 경우에 우리 왜 살코기로 적었을 때 얘는 뭐예요? 살에다가 고기 결합해서 이거 우리 왜 히읗 소리 덧나가지고요. 살코기라고 발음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표기와 발음이 히읗 소리 덧나서 살코기라고 발음되는 그대로 적고 있기 때문에 소리대로 적은 거 맞아요. 그 다음에 이번에 논의 같은 경우는요. 얘가 물론 원래는 의논할 논이죠. 근데 어떻습니까? 두음 법칙에 따라서 첫 음절에서 니은으로 소리가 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소리 나는 그대로 논의로 적고 있으니까 얘도 기역 소리대로 적은 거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자, 지금 급히 같은 경우에 이렇게 나와 있는 얘는요. 급 여기에다가 히가 붙은 거죠. 발음은 어떻게 나요? 급히라고 소리가 나지만 급과 히 해가지고요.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적고 있기 때문에 그죠? 이건 말 그대로 니은, 즉 어법에 맞도록 적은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이거 잘 봐야 돼요. 다다리로 적음. 그러면 얘는 뭐가 결합한 거죠?
달에다가 한 달, 두 달 할 때 달과 달에다가 그 다음에 접미사 이가 붙은 거죠. 우리 왜 어법에 맞도록 적는다는 것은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는 건데 지금 첫 번째 형태소가 달인데 어떻게 적고 있어요? 다라고 적고 있기 때문에 어법에 맞도록 적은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사 번은 아, 니은의 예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어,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면 오히려 이렇게 적어야 되는데 이렇게 적지 않고 이렇게 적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면 맨 앞에 이는 엄밀히 분석하면 소리대로 적은 거고 달과 이는 뭐예요? 어법에 맞도록 적은 겁니다. 어쨌든 단어 전체에 형태소의 원형을 밝혀 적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법에 맞도록 이라는 범주에 속하지는 않습니다. 괜찮죠? 자, 그러면 우리 출제 키워드 이십 가지 한번 볼게요. 아, 주로 이제 네 개씩 보고 있는데요. 자, 맞춤법 관련해서요. 이 사전에 올리는 순서, 그죠? 우리 왜 어, 사전에 올릴 때 자음 같은 경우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다만 짝을 이루는 된소리가, 그죠? 기본이 되는 예사소리 바로 다음에 나온다는 거 어렵지는 않아요. 이런 것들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모음이 살짝 헷갈렸었죠. 이거 어떻게 외웠어요? 확인하죠. 그죠? 어, 모음의 기본 음운 열 개 해가지고요. 배치하죠. 아, 야, 그 다음에 어, 여, 그리고 오, 요, 우, 유, 그 다음에 으, 이 해가지고요. 첫 번째 줄은 기본 모음 다음에 이를 결합한 형태가 바로 나오죠. 그래서 에, 그 다음에 예, 어 다음에 에, 여 다음에 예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 다음에는 아이 붙인 거. 그래서 와, 외, 외 나오고요. 우 다음에는 어, 에, 이 붙인 거. 그래서 워, 외, 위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줄도요. 으와 이 사이에 의, 의에 이 결합한 의 이렇게 나오고 맨 마지막에 이가 나오게 되는 거죠. 받침도요. 어차피 가나다 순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어, 자주 나오는 문제는 아니지만 역시 나왔을 때 맞춰주셔야 하는 문제고요. 일 번 보면 순서로 적절한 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얘 너무나 쉽죠. 어차피 다 기역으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음 중성을 봐야 되는데요. 아, 모음 중에서 지금 맨 앞에 나와야 되는 게 뭐예요? 그죠? 맨 앞에 나와야 되는 게 기역이죠. 지금 고 했을 때 이렇게 고 나오고요. 그죠? 어차피 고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디귿 있는데 받침 비교 한번 해보죠. 기역은 리을 시옷이고요. 그 다음에 디귿은 뭐가 되는 겁니까? 시옷 이렇게 되는데 우리 가나다 순으로 봤을 때 리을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리을 계열의 받침들 쭉 나온 다음에 미음, 비읍, 시옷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기역이 맨 앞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요? 디귿에 곡간이 나오게 되는 거죠. 니은하고 리을은 어, 모음의 순서만 보면 되죠. 오 다음에 아, 에, 이 붙은 거. 그 다음에 뭡니까? 유. 그죠? 오, 요, 우, 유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리을이 먼저 나오고요. 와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유.
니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요거 오 다음에는 아, 에, 이 붙은 거. 그죠? 그 다음에 우 다음에는 어, 에, 이 붙은 거. 요 부분이 조금 이제 까다롭게 보이기는 하죠. 그래서 광명했을 때 와가 먼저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유 해가지고요. 여기죠. 그죠? 여기 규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정답 기역, 디귿, 리을, 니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그 이십까지만 마무리할 거예요. 예, 너무 많이 하면 여러분들 또 지루하시기 때문에 이십까지 하고요. 어, 바로 다음 강좌도 올릴 겁니다. 아, 앞에 했던 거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요.